제일 먼저 현장에 이렇게 지금 종편면도가 있으실 거예요. 종편면도 종단 도면 이걸 하나 열어주시고요. 그 다음에 터널 프로그램은 따로 같이 열어주시고요. 자, 이제 하셔야 되는 거는 기초 데이터에 똑같이 철도 선형에 들어가시는데, 아까는 여기 3차 포물선 요 탭에서 작성을 다 하셨고, 그 다음에는 이제 종곡선 넘어가시는 거예요. 자, 얘는 이제 입력하는 방법을 알려드릴 건데, 제일 먼저 스타트, 시작 스테이션 좌표를 먼저 넣어 주시고요. 일단은 지금 같은 스테이션의 레벨 도면이 없다 보니까 제가 임의적으로 넣을 거고요. 예를 들어서 요 스테이션 제가 집어넣기로 할게요. 75km 600, 75km 600 지점을 넣고요. 자, 높이 값을, 거기에 대한 높이 값을 보고 계획고를 집어넣을 거예요. 140.98. 자, 그 다음에 해주셔야 되는 거는 VIP별 레벨이 있고 변곡별 입력이 있는데, 저희는 VIP 별 입력 요거를 클릭을 하시고, 자, 이제 하나씩 입력을 하실 거예요. 자, 얘 입력 방법은 구배가 변경되는 구간, 그 구간을 찾으셔가지고 요 구간 있죠. 3%, 3바밀로 오시다가, 자, 10바밀로 이렇게 가는 변곡되는 구간. 아셔야 되는 거는 여기 VIP 레벨 요 값을 아셔야 돼요. 통상 실수를 하시는 게, 여기 보면 계획고에 요 레벨을 입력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요거는 넣으시면 안 돼요. 자, 왜냐하면 이 VIP 레벨에서 이 종곡을 고려한 값이 계산이 돼야 되기 때문에, 만일에 여기 지금 요 값을 넣게 되면 요 값에서 이 종곡 계산이 돼 버릴 거예요. 그러면 계획고가 바뀌겠죠. 그래서 139.66이라는 값을 기억을 하셔야 되고, 그 다음에 거기에 대한 스테이션, 자, 76km 24 24, 40m 지점이네요. 76km 24 이렇게 입력을 하시고, 그 다음에는 여기 높이값, 여기다가 높이값 입력하시는데, 아까도 제가 설명드렸듯이 여기 VIP 레벨 139.66을 입력을 하셔야 돼요.
자, 그 다음에 종곡선 폭이라는 걸 입력하셔야 되는데, 얘가 도면상에 뭘 의미하느냐면, 요 폭, 여기, 요 폭, 종곡이 변화되는 요 구간의 길이. 네. 그래서 얘는 보시면 80m 거예요. 그죠? 요 폭을 여기다가 입력을 하시면 돼요. 그리고 나서 추가. 이런 식으로 모든 구간의 변곡 지점들을 다 입력을 하시면 돼요. 입력하셨다고 가정을 하고, 그 다음에 여기 엔드 레벨, 여기다가 이제 뭐 끝에 그 스테이션이랑 레벨을 넣어주시면 돼요. 넣어주시고, 76km. 저는 이제 임의대로 제가 집어넣을 건데, 76km 400, 76km 400 지점의 높이가 136.06, 130.06 이렇게 입력을 하시면 종굽의 반영, 이렇게 하시면 돼요. 근데 지금 제가 스테이션을 여기에 맞추지 않다 보니까 이거 제로가 뜨는데, 일단은 그래도 반영을 해야 되니까 제가 스테이션을 조금 변형을 할게요. 아이고, 이거를 조금 임의로 어차피 넣을 거니까 이거를 77km 이렇게 하면 여기에 제가 계산됐던 그 레벨 값들이 같이 반영이 되게 되는데, 자, 꼭 어떻게 확인하셔야 되냐면 이 스테이션이랑 요 레벨 값이 우리가 종단변도를 봤을 때 요 값이랑 똑같아야 되는, 똑같은 거를 꼭 확인하셔야 돼요. 이걸 확인 안 하시고 그냥 넘어가시면 제가 제대로 이제 입력을 했는지 안 했는지 확인이 안 되니까 꼭 그거를 확인하시고요. 전구간 확인하실 필요는 없고, 여기 보시면 종곡 변형되는 구간, 요 구간 레벨만 확인하셔도 충분히 샵이 제대로 됐는지 안 됐는지 확인하실 수 있을 거예요. 요걸 다 하셨다면 이제 파일 저장 누르셔가지고 또 똑같은 경로 파워터널 인사이드 프로젝트 연습 1이라는 폴더에 얘는 이제 확장자가 틀리죠. ELE elevation 약자, 또 여기서 연습 1 제가 이름을 입력해서 저장을 할 거예요.
충청 똑같은 게 있나 보네요. 자, 이렇게 입력을 하시면 자, 종곡선도 입력이 다 끝났습니다. 자, 일단은 기초 자료에서 지금 넣으실 거는 요 두 자료만 있으시면 돼요. 그리고 만일에 선형 계산서가 없다. 그래서 이거는 이제 아까 선형이랑 관련된 건데 파라메터 값을 모른다. 그럴 때는 이제 반경이랑 완화 곡선장이랑 설계 속도를 넣고 켄트 보정치를 넣게 되면 여기에 파라미터 값이 계산이 되게 되어 있습니다. 보시면 여기 표준 고속철도냐 국철이냐, 요즘은 거의 고속철이죠. 요 식을 해갖고 하면 자동으로 요 놈을 계산해주고, 두 번째 방식은 3차 포물선 길이를 알고 반경을 하는데 그때 파라미터를 계산하고 싶다. 저는 parabola라고 하는데 요 파라미터 요 값을 계산도 가능하시고, 이렇게 해서 여기 3차 포물선이랑 종곡선은 이런 식으로 작성을 하시면 됩니다.